아우, 귀찮아. 이제 해야 되는데. 그릴을 조립을 해야 돼요. 아니, 이거 지금 동작 하나 할 때마다 체력 방전돼가지고 쉬어줘야 됩니다. 캠핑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동작 하나 하고 한 번 쉬고, 동작 하나 하고 한 번 쉬고 이렇게 해줘야 돼요. 요거 원래는 웨버 그릴 사고 싶었거든요. 웨버 그릴 사고 싶었는데 웨버 그릴 보니까 똑같은 사이즈가 두 배 가격이더라고. 이건 꾸버스 그릴입니다. 싼 맛에. 어차피 뭐 이거 한 번 해먹고 안 해먹을 수도 있는데 웨버 그릴 샀다가 안 해먹으면 돈 아까우니까. 꾸버스 애플 그릴. 약간 웨버 그릴처럼 생기긴 했는데 가격은 반값이에요. 야, 뭐하냐? 귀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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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뭐 왜 이렇게 부품이 많냐. 개커. 와, 개 크다 진짜. 여기서 메아리 울린다. 자, 이제 고기를 꺼내봐야겠죠? 자, 고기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조리해 볼 거예요. 들어가나 이거? 이렇게 빡. 전 딱히 손질 안 하고 어차피 그냥 이 기름도 써도 된다고 하니까 여기다 그냥 소금하고 후추만 뿌리고 럽 뭐 조금 뿌리고 대충 할 겁니다. 대충. 힘드니까. 어디서 지금. 자, 마땅한 조리대가 없으니까 이 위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똘삼님 어제 자는데 안 추웠어요?
아, 왜 이렇게 힘드냐? 후추 자, 뿌려줍니다.
이에 대해 그냥 사시는 점잖네요. 변방에 하얀 악마였으면 이미 고기가 없을 텐데.
너무 힘들어.
불은 무슨 크크 북어포처럼 말려서 그리스포 만들려는 건데 리을이응 크크.
그 사람이 있다니 당신은 대체 누구지? 광주의 정태준.
내가 제일 기대되는 게 뭔지 알아.
별 일로 와. 일로 와. 별 일로 와. 야! 일로 와. 일단 이걸로 다 될 것 같은데. 추가를 시켜줘야 되니까 이게 너무 높은 불로 하면 타버리니까.
야 크크 아 연지 좀 내꺼 먹어서 힘든다고 크크 어? 시발놈아.
야! 일로 와. 별 일로 와.
아니 그거.
이거 하고 나서 이거 일단 넣어놓고 이제 1시간마다 뭐 사과 주스인가 뭔가 뿌려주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8시간, 최소 8시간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을 직접 이제 굽는 게 아니고 연기로 은근하게 오븐처럼 이제 구워주는 게 이제 brisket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불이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집어넣고, 아씨, 쑥바지, 기름바지. 그래, 이거 가지고 있었는데 도구를 써야지. 인간이야 넌, 태준아. 짜잔. 이제 이렇게 하고 8시간 동안 애플 주스 발라가면서 보면 이렇게 해서 뚜껑 닫아주고요. 요거 한동안 그리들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리들. 자, 귀찮으니까 번개탄으로 꼬치구이 이트. 자, 요렇게 요거 모든 꼬치 예전에 사놓은 거랑 똥집 꼬치 요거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는 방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꼬치가 잘 구우려면 진짜 부지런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내 체력은 제로야.
우리집 i5 750 어르신이랑
계속 뒤집어주고 해야 되는데 아우 귀찮아 죽겠다 지금. 아, 좋네. 아, 좋다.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shop.demasian.com.